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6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과거 예수님과 교회 공동체를 비방하고 박해하고 죽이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는 표현을 할 정도로 바울은 자신을 가장 악한 죄의 자리, 즉 죄인 중에 수괴의 자리에 있는 자라고 고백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크신 긍휼로 바울의 모든 죄를 덮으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런 자신이 긍휼을 입은 까닭, 즉 이유가 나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는 말 중에 오래 참으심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마지막을 보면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과거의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로 살아가던 자신을 오래 참아주시고 가장 악한 죄의 자리, 즉 죄인 중에 수괴의 자리에서 불러내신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너무나 놀랍다는 은혜의 간증 아니겠습니까? 이를 통해 본이 되게 하셨습니다. 어떤 본일까요? 이런 죄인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긍휼을 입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직분자가 되었는데 구원받지 못할 죄인이 있겠느냐는 하나의 샘플로 바울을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주님의 구원이 누구에게나 열려 있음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 자체가 복음을 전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분의 오래 참으심과 풍성한 긍휼로 이 땅의 모든 인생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내가 구원받은 은혜의 간증이 있다면, 나를 살리신 은혜의 간증이 있다면 그것이 아무리 보잘것없는 이야기라고 할지라도 이 또한 누군가에게는 복음을 믿어야 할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의 인생만 복음을 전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의 삶도 복음을 전하는 하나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전도는 우리가 믿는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설명도 해야 하지만 내가 나누는 간증이 사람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의 간증을 나 혼자만 간직하며 살지 마시고 사람들에게 나누고 전함으로 남은 인생 힘을 다하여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떤 죄에서 어떤 상태에서 구원받았는지를 다시 한번 더 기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구원의 이 큰 은혜를 나 혼자만 간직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상처 입은 영혼들, 복음을 필요로 하는 영혼들에게 나누며 전하며 살아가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